저희 왼발 갔다가 오왼까지 했죠. 오왼 오자마자 오른발 한 번 더 앞으로 바로 짚어주세요. 딴딴따라라라 셋, 넷, 쿵 이렇게. 자, 오른발은 바로 짚어주는 걸로 기억하시고 손 먼저 갑니다. 손은 오른손, 왼손 이렇게 대각선 아래로 찔러줄 거예요. 찔러주실 때는 손등이 앞에 보이도록 해주시고 손에 힘이 없지 않게 쫙 힘주시고 쿵, 쿵. 손을 눈 밑으로 가져와 줄 건데 그러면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왼, 오왼 이 카운트거든요. 요 박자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가슴을 열고 닫고 손도 같이 벌렸다 닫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laughs> 해주시면 되고 허벅지를 이렇게 한번 한번 쓸어줄 건데 오른손부터 하든 왼손부터 하든 상관없어요. 허벅지 한 번씩 쓸어주시고 손 위로 들었다가 내릴 건데요. 바로 왼쪽 얼굴로 이렇게 내려와 주세요. 왼쪽 귀쯤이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치는. 여기서 바로 내려와 주신 다음에 그대로 목을 타고 내려올 건데요. 목 타고 내려오실 때 이렇게 조르듯이 하지 마시고 검지손가락 하나 정도 이렇게 세로로 세워서 내려주시면 느낌이 좀 살거든요. 그러면 훅 이렇게 해주시고 고개는 오른쪽부터 뒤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쭉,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엔 baby, 꼼짝, 못할 걸 여기거든요. 하실 때 오른손부터 baby 대각선으로 찔렀다가 잡아주시면 돼요. 잡고 꼼짝 반대쪽 똑같이 해주신 다음에 못할 크로스로 어깨 짚었다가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걸 하실 때 이렇게 팔꿈치를 쫙 펴서 밑에서 크로스 해줄 건데요. 너무 깊게 크로스 하지 마시고 손목 정도 크로스 해주시는데 이때 왼손이 위로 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유의할 점은 baby 꼼짝이 아니라 baby 꼼짝이에요. 요거 많이들 틀리시더라고요. 타이밍 잘 맞춰주세요. Baby 꼼짝 못할 걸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리 같이 해볼 건데요. 아까 저희가 왼, 오, 왼 하자마자 바로 오른발 짚으라 그랬죠. 이 오른발이 손 오른쪽 이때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왼, 오, 왼, 오 이렇게 되겠죠. 이 오른발을 짚을 때 옆으로 짚으면서 이렇게 고개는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왼발을 그 자리에 한 번 더 짚으면서 왼손.
그 다음에는 오른발을 뒤로 보냅니다. 오, 왼. 지금 보면 왼발은 계속 제자리에 짚으시면 돼요. 보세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왼발은 계속 제자리를 짚어주시고 오른발만 앞으로 갔다가 뒤로 왔다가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따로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 아까 앞에서 왼, 오, 왼까지 배웠죠? 여기까지 끝! 그 다음에는 왼발 그대로 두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해서 해보면 앞에 파트에서 딴딴다라라란 짠 짠 나의 눈빛에 갇힌 이렇게 아까 타이밍 기억나시죠? 오, 왼, 오, 왼, 짠, 짠. 스텝도 똑같이 오, 왼, 오, 왼, 짠, 짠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허벅지 편한 손부터 편한 발부터 쭉 쓸어주시고 쓸어주시면 돼요. 여기는 원래 멤버들이 자리 바꾸면서 이렇게 옆으로 가거든요. 저희는 센터를 유지해주는 게 좋잖아요. 혼자 추니까. 그래서 저는 앞쪽으로 두 번을 왼발 그리고 오른발 이렇게 쳤거든요. 하실 때 어느 발부터 하든 상관없고 고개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어주고 왼쪽으로 꺾어주고 내가 갈 쪽으로 꺾으시면서 앞으로 두 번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같이 들면서 오른손 위로, 그 다음 고개 바로 젖혔었죠. 그대로 엉덩이도 고개랑 같은 방향으로, 그러면 오른쪽, 그다음에 뒤로 왼쪽으로 이렇게 하실 때 정말 가볍게 얕게 바운스 타주세요. 던던더런 던던더런 이렇게 던던더런 이렇게 크게 타시면 안 돼요. 그러면 던던더런 던던더런 지금 엉덩이 고개 다 왼쪽. 그럼 편한 발부터 베이비, 꼼짝, 못할, 걸 세 번 걸어주시고 걸 할 때는 왼쪽 무릎, 왼쪽 발꿈치 들면서 세워주시고 그대로 왼손이 위로 오게 크로스. 그리고 상체를 많이 숙이지 마시고 상체는 살짝만 숙이시고 고개를 옆으로 잔뜩 꺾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뭔가 쪼는 느낌으로 쭉 올라와 주시면 돼요. 무릎을 펴면서 살짝 굽혔던 허리도 펴주시는데 고개는 끝까지 유지, 째려보면서 르르르르르르 이렇게 째려봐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동작만 딱 더 나갈 건데요. 오른발 옆으로 짚으면서 이렇게 어깨 하나, 둘 쓸어주시면 돼요. 앞에서 베이비, 꼼짝, 못할 여기는 좀 빠르고 지금 여기는 따단 조금 느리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쭉 정리 한번 해봅시다. 오른발 앞으로 짚으면서 쭉. 이때 발 옆으로 짚으면서 엉덩이 밀어주고 고개도 오른쪽. 그 다음에 왼, 오, 왼, 짠, 짠. 그 다음에 허벅지 두 번 쓸어주신 다음에 들고 오른쪽, 뒤로, 왼쪽. 그 다음 베이비, 꼼짝, 못할 걸. 이때 상체는 많이 숙이지 않고 살짝, 그리고 왼쪽 발꿈치 무릎 들어주시고 그대로 무릎 펴고 허리 세우면서 고개만 그대로. 그 다음 오른발 옆으로 따단. 여기까지 카운트 가볼게요. 5 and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5, 6, 7, 8 and 1, 2, 3, 4, 5, 6, 7, 8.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2절 한번 배워볼게요. 앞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고 여기까지 배웠죠? 손 먼저 해볼게요. 손은 왼손이 위, 오른손이 아래에 있게 해주시는데 손 모양이 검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따다다당 이렇게 단계별로 있게 해주세요. 계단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고개는 왼쪽으로 따다다다다다다단 하면서 왼쪽에 있게 해주시고 가슴을 오른쪽으로 밀었다가 쾅! 고개를 쳐줄 거예요. 이때 하체는 최대한 쓰지 않고 보세요. 가슴을 오른쪽으로 밀었다가 고개도 갔다가 다시 어깨랑 고개 돌아오는 거예요. 빠밤 빠밤 이렇게 가슴부터 밀었다가 고개가 내려갔다가 다시 가슴 어깨 제자리 고개 탁 쳐주시는 것까지. 그 다음엔 한 번 더 이렇게 크로스 벌리신 다음에 허벅지 잡아줄 건데 무릎 바로 위에 있는 허벅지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엔 엉덩이를 쓸면서 이렇게 올라와 줄 거예요. 여기까지 다시 처음에 이렇게 왔으면 따단 따단 해주시고 한 번 더 빠바밤. 그 다음엔 엉덩이. 그리고 나서 왼손은 여기 다리 접히는 부분 혹은 골반 앞에 손 대주시고 오른손은 입 쪽을 한번 쳤다가 이렇게 가지고 나갈 거예요. 손 모양은 입에서 가져나간 뒤에는 계란을 쥐는데 약간 나 오늘 네일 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일을 보여줄 것처럼 예쁘게 이렇게 계란을 쥐는 게 아니라 오늘 네일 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손목은 꺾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고개를 한번 따단 위아래로 해주신 다음 손은 이렇게 주먹으로 아래에서 크로스, 그 다음 손등이 앞에 보이게 대각선으로 벌려주세요. 그리고 두 손을 포개서 머리 뒤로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박수를 쳐줄 건데 박수를 쳐주셔도 되고 좀 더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왜 이거 제로 이거 뭔지 아세요? 손가락으로 게임하는 거? 이렇게 두 손을 손가락 부분끼리 포갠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시고 그 느낌에서 이렇게 힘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그 손으로 이렇게 두 번 부딪혔다가 그 손 그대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딴딴 그러면 빰, 더 빰 이렇게 해줄 거예요. 다리 가봅시다. 여기서 오른발 짚고 끝났어요. 그쵸? 그대로 엉덩이 오른쪽으로 앉아줍니다. 이때 무릎은 두 쪽 다 굽혀주시고 엉덩이 두 번 떨어주세요. 쿵쿵. 그 다음에는 가슴 했던 거대로 쿵 해주시고 한 번 더 따다단 할 때는 무릎 펴주시고 무릎 편 채로 허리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왼발을 오른발 옆으로 짚고 오른발 다시 짚으면서 엉덩이 쓸어줄 건데 이때 발 방향이 두 쪽 다 왼쪽을 향하게 해주시고 그럼 엉덩이는 오른쪽으로. 다시 해볼게요. 여기서 올라왔으면 따단 두 번 떨고 오른쪽 갔다가 탁! 그 다음에 크로스 내리고 왼발 여기 오른발 여기. 방금 왼발 오른발 갈 때는 천천히 이렇게 짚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로 짚어줄 거예요. 왼오. 그 다음에는 다시 가운데로 저희 이동할 건데요. 지금 이 스텝은 그냥 센터를 맞추기 위함이니까 편하게 짚으셔도 돼요. 다시 돌아와 주시고 가운데로 돌아와 주시고 오른발 뒤로 짚으면서 따단 배웠던 거. 이거 하실 때는 건방져야 돼요. 동작 자체가. 건방지게 뭔가 약간 뒤로 가서 업신여기듯이 봐주시고 응? 이렇게 한번 까딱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자세가 뒤로 누워 있어야 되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뒤로 누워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발은 두 개가 팔자처럼 11자, 팔자죠. 팔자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따단, 따단. 그 다음에는 왼발, 오른발, 왼발 짚으면서 골반도 왼쪽, 오른쪽, 왼쪽 짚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머리 뒤로 넘길 때는 오른쪽 무릎 굽히면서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 왼쪽 무릎은 펴고 굽히고 뻥. 그 다음 반대쪽으로 뻥, 뻥 이렇게 다시 딴, 딴, 딴 양쪽 한 번씩 번갈아 해주시면 되고 몸이 훅 가고 훅 가고 이렇게 훅훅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까요? 여기서 두 번 떨고 가슴, 고개 따다단 그 다음에 짜잔 해주시고 다시 돌아온 다음 오른발 뒤로 고개 까딱 왼발 오른발 왼발 뻥 더 뻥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가운데로 발 모아주시면 돼요. 뻥, 더 뻥, 짠, 짠 이렇게 발 모으는 것까지 하면 정말 끝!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 한번 가볼게요. 5, 6, 7, 8, and 1, and 2, and 3, and 4, and 5, 6, and 7, and 8, and 2, and 2, and 3, and 4, and 5, 6, and 7, 8, and.